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토요타 SUV 칠 종을 살펴보겠습니다. 칠 위 토요타 포러너, 토요타 포러너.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포러너는 견고한 주행 성능과 뛰어난 신뢰성을 결합하며 SUV 중에서도 확실히 눈에 띄는 모델입니다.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는 이 점 사 엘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은 이백칠십팔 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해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포러너의 신뢰성 평가에서 꾸준히 팔십 점대 후반에서 구십 점대 초반을 기록하며 높은 점수를 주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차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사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며 충성도 높은 팬층을 형성해온 이 에스유브이는 내구성과 장수성을 증명해왔습니다. 가격은 기본형이 약 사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고급 트림은 약 오만 육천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많은 구매자들은 낮은 유지비와 높은 중고차 가치를 감안할 때 이 가격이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트림에 기본 적용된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는 차선 이탈 경고 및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등을 포함하여 모험뿐 아니라 모든 여정에서 마음의 평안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포러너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할 수 있는 믿음직한 동반자입니다. 육 위 토요타 하이랜더, 토요타 하이랜더. 이천이십오 하이랜더는 올해 최고의 SUV 중 하나로 손꼽히며 그 이유는 이름이 발음하기 쉬워서만은 아닙니다. 약 삼만 구천 달러의 시작 가격으로 성능과 가성비의 균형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외관 아래에는 이 점 사 엘 터보차저 엔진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백육십오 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해 힘과 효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이오 엠피지로 긴 가족 여행에서도 지갑 부담을 덜어줍니다. 신뢰성 면에서도 하이랜더는 진가를 발휘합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이 모델은 항상 팔십 점 이상의 높은 신뢰성 점수를 기록해왔으며 예기치 못한 고장 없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강점입니다. 삼 년 삼만 육천 마일 기본 보증과 이 년간 무상 정기점검 혜택도 함께 제공되어 더욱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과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갖추고 있어 뒷좌석에서 아이들이 장난을 칠 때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하이랜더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성능, 안전, 경제성을 모두 갖춘 신뢰할 수 있는 가족용 동반자입니다. 오 위 토요타 시퀘이아, 토요타 세콰이어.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시퀘이아는 올해 시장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약 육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하는 이 모델은 강력한 성능과 효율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터보차저 브이식스 하이브리드 엔진은 무려 사백삼십칠 마력을 발휘하며 마치 머슬카가 SUV 차체에 들어있는 느낌입니다. 물론 프리우스만큼 연비가 좋진 않지만 복합 연비 약 이 엠피지로 꽤 괜찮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신뢰성에서는 특히 돋보이며 컨슈머 리포트 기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의 우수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오너들 사이에서는 내구성과 낮은 고장률로 호평받고 있으며 가족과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첨단 안전 기능부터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최신 스마트폰 못지않은 기술력을 제공합니다. 평균 연간 유지비가 약 오백 달러, 칠백 달러 수준으로 관리가 쉬운 것도 장점입니다. 강력하면서도 실용적인 신뢰성 있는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시퀘이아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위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이천이십오 년 형 코롤라 크로스는 올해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약 이만 구천 달러의 시작 가격으로 경제성과 신뢰성을 고루 갖춰 스마트한 선택지로 손꼽힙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이 모델의 백 점 만점 중 팔십 점이라는 안정적인 신뢰성 점수를 부여했으며, 이는 정비소 방문은 줄이고 도로 위에서의 즐거움을 늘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백육십구 마력의 엔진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육십 마일까지 약 구 초에 도달하며 일상 주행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복합 기준 삼십 엠피지 위 우수한 연비는 연료비를 아끼는 데 큰 도움이 되며 긴 여행에서도 주유소 들를 걱정을 덜어줍니다. 자동 긴급 제동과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등 기본 안전 기능도 충실해 도심 주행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고차 가치도 높아 백 점 만점에 팔십팔 점을 기록했습니다. 출퇴근이나 가족 나들이 등 어떤 상황에서도 코롤라 크로스는 실속 있는 에스유브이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삼 위 토요타 랜드크루저. 토요타 랜드크루저 전설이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토요타 랜드크루저는 약 육만 구천 달러의 시작 가격으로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과 뛰어난 내구성을 겸비한 에스유브이입니다. 터보차저 사 기통 하이브리드 엔진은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며 복합 연비는 이십삼 엠피지로 브이에잇 모델 대비 효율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이번 모델 역시 높은 신뢰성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다양한 지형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된 사륜 구동 시스템과 잠금 디퍼렌셜 기능도 갖췄습니다. 도심에서도 험난한 오프로드에서도 랜드크루저는 그 어떤 상황도 유연하게 소화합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기능 등 안전장비도 충실하게 탑재되어 있어 주행 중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학교 등하교부터 주말 모험까지 모두 소화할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오 랜드크루저는 딱 맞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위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 이천이십오 년형 그랜드 하이랜더는 올해 최고의 SUV 중 하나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약 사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넉넉한 실내 공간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면서도 예산을 크게 넘기지 않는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최대 팔 인까지 탑승 가능하고 넉넉한 적재 공간을 갖춰 축구 용품부터 간식까지 넉넉히 실을 수 있어 가족용으로 최적입니다. 신뢰성 면에서 토요타는 언제나 강세를 보여왔고 그랜드 하이랜더 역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너들 사이에서는 견고한 내구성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 통근에 모두 적합합니다. 복합 연비는 약 이십육 엠피지로 연료비 부담도 줄여줍니다. 또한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 등 안전 사양도 모두 갖추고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오 그랜드 하이랜더는 공간, 성능, 신뢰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매력적인 에스유브이입니다. 일 위 토요타 라브사, 토요타 알에이브이 포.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라브사는 올해 최고의 에스유브이로 주목받고 있으며 많은 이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약 이만 팔천 달러의 시작 가격으로 부담 없는 가격에 높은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라브사의 우수한 신뢰성 점수를 부여하며 자주 정비소를 찾지 않아도 되는 스마트한 선택임을 증명합니다. 이 점 오 엘 사 기통 엔진은 이백삼 마력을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복합 연비는 이십팔에서 삼십 무 수준으로 주유소에 들르는 횟수를 줄이고 도로 위에서의 시간을 늘려줍니다. 안전 기능 또한 강점입니다. 자동 긴급 제동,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안전 사양이 기본으로 적용되며 엔에이치티에스에이 종합 안전평가에서 별 다섯 개를 획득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을 갖춘 라브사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일상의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